공수처는 수사 기능이 있냐 없냐? 하나도 없어요. 없는데도 지가 맡았습니다. 그래서 요즘 논란이 되고 있죠. 뭐가 논란이 되고 있냐? 절차상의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그건 판사 앞에 가서 판판이 깨지는 것이다. 효력이 없다. 효력이 없다. 근데 절차상의 문제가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공수처가 수사를 주도하고 대통령 소환을 통보했어요. 여기 내란입니다. 여기 내란이고 마지막 내란이 뭐냐? 3,000명을 동원을 해서 경찰 3,000명을 동원해서 대통령실을 포위했습니다. 그래서 경호처하고 옥신각신하는 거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예. 요때 주동자가 누구냐? 아세요? 모릅니다. 그 뒤에 누가 3,000명을 동원해서 대통령을 체포하러 들어갔는지 그 주모자가, 주동자가 누구냐? 모릅니다. 이게 권력 찬탈이고 내란 행위입니다.